안녕하세요. 이츠모드입니다. 오늘도 앙클 행클 하셨나요? 첫 번째 문제는 히룩을 이용하면 쉽게 풀이가 가능한 문제입니다. 오른발 히룩을 걸면 오른손 진행이 편해지고 이어서 왼손까지 편안하게 진행할 수 있어요. 이렇게 루트 파인딩이 잘되면 필요 이상의 힘을 절약할 수 있고 효율적인 등반이 가능해요. 다음 문제도 루트파인딩과 발 정리만 잘하면 쉽게 풀이가 가능한 문제입니다. 루트파인딩을 어떻게 해야 할지 감이 오지 않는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먼저 발 홀드와 손 홀드를 구분하는 연습을 해보면 좋아요. 그리고 왼손과 오른손을 구분해서 잡을 홀드를 미리 상상해보세요. 처음에는 이 정도만 해도 도움이 꽤 많이 될 거예요. 다음은 런지 동작과 아웃사이드 스텝을 이용하면 쉽게 풀이가 가능해요. 먼저 오른손을 진행하고 발 바꿔서 가볍게 뛰면서 왼손 런지 후 반동은 왼발로 잡아주세요. 이어서 아웃사이드 스텝으로 바꾸는 동시에 오른손은 다음 홀드로 자연스럽게 넘겨주세요. 다음 문제도 루트만 잘 파악하면 쉽게 완등 가능한 문제입니다. 모든 발홀드에는 의미가 있으니 세터의 의도를 파악하려는 노력을 지속해주면 좋아요. 이번 문제는 홀드의 이해가 필요한 문제입니다. 아무리 커다란 홀드도 잡기 좋은 위치는 정해져 있어요. 어떤 자세에서 어느 위치가 잡기 좋은지 파악하려는 노력이 필요해요. 영상처럼 양손을 잡고 진행하는 것보다 왼쪽으로 중심을 넘기고 진행하는 편이 훨씬 쉽게 진행할 수 있어요. 다음 문제도 루트만 잘 파악하면 쉽게 완등 가능한 문제입니다. 동작에 집중하고 루트 파인딩만 참고해 주세요. 다음 문제도 쉬운 유형의 문제입니다. 언더그립 상태에서는 제자리에서 일어나기 어렵기 때문에 좌우 반동을 이용해서 진행해주세요. 여기도 중간 홀드를 건너뛰지 말고 좌우 반동을 이용해서 중간 홀드를 거쳐 진행하면 편해요. 다음은 키록 동작으로 쉽게 풀이 가능한 문제입니다. 왼발 하이 스텝 후 손을 먼저 진행하고 발 바꿔서 피록을 걸어주세요. 왼손 진행할 때발 홀드가 없다면 벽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주세요. 다음은 데드포인트 동작을 활용하는 문제입니다. 스타트는 중심을 낮춘 상태에서 시작하고, 이어서 오른손을 진행할 때는 왼발로 벽을 밀면서 진행해주세요. 다음은 히룩과 밸런스 동작 문제입니다. 까다로운 문제지만 이 또한 루트파인딩을 잘하면 더 쉽게 덜 힘들게 진행할 수 있어요. 제 손과 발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자세히 관찰하고 따라해보세요. 이번 문제는 토국 또는 데드포인트로 스타트가 가능한 문제입니다. 가능하면 두 가지 동작을 모두 연습해 보시고, 여의치 않다면 더 편한 무브로 진행해 주세요. 아쉽게도 벌써 마지막 문제입니다. 마지막은 푸시 동작과 하이 스텝, 밸런스까지 필요한 종합 선물 세트 같은 문제입니다. 항상 문제를 풀기 전 세터의 의도를 파악하고 루트에 오르기 전에는 반드시 루트 파인딩을 먼저 하는 습관을 가져주세요. 매우 귀찮지만 빠르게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가장 좋은 비법입니다. 항상 손홀드와 발홀드를 먼저 구분하는 꿀팁을 잊지 말아 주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안클하세요.